안녕하세요, 부룩입니다. 주택담보대출은 어디가 저렴할까요? 같은 은행이라도 개인마다 금리가 다릅니다. 그래서 특정 은행이 저렴하다 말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금융사별 평균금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소비자가 받은 대출의 평균금리, 그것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담보대출의 평균금리는 금융감독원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이버에 금융감독원 금융상품 통합 비교 공시라 치고 검색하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검색 화면입니다. 여기서 유심히 봐야 할 항목은 전월 평균 금리입니다. 최고, 최저금리와 상관없이 실제 몇 프로에 나갔냐, 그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평균금리가 낮은 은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평균금리가 낮다, 내 금리도 낮을 것이다, 장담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평균금리가 높은 곳보다 낮은 곳의 금리가 낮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인터넷은행인 K뱅크, 카카오뱅크의 평균 금리가 낮습니다. 인터넷은행은 지점이 없습니다. 지점 운영비가 들지 않습니다. 어플 하나로 모든 걸 해결합니다. 그래서 금리가 저렴한 것 같습니다. 어플을 설치하고 금리를 확인합니다. 그 결과를 가지고 주거래 은행을 방문합니다. 상황을 말하고 금리를 확인합니다. 더불어 인터넷 은행의 결과를 말해줍니다. 주거래 은행의 금리가 비싸면 인터넷 은행보다 낮게 가능한지 물어봅니다. 은행은 각 지점마다 금리 인하권이 있습니다. 그것을 예외금리라고 합니다. 예외금리는 누구나 적용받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누구나 적용받지 못합니다. 금리 낮게 잘해주세요. 이런 말은 의미가 없습니다. 예외금리를 적용받으려면 A은행은 이런데 이것보다 낮게 가능한가요? 라고 말해야 합니다. 대출을 받을 때는 최소 세 군데는 비교해야 합니다. 평균금리가 낮은 은행, 주거래 은행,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은행, 이렇게 세 군데는 비교해야 합니다. 그렇게 해야 평균보다 낮은 금리로 대출 받을 수 있습니다. 주거래 은행보다 타은행 금리가 저렴합니다. 타은행 결과를 주거래 은행에 말해주고 타은행보다 저렴하게 가능한지 확인합니다. 저렴하게 가능하다 합니다. 그럼 그 금리를 타은행 담당자에게 말해주고 금리 인하가 좀 더 가능한지 확인합니다. 그렇게 결과를 가지고 비교하면 평균보다 낮은 금리로 대출받을 수 있습니다.
담보대출을 많이 받고 싶습니다. 담보대출은 대출 규제인 LTV, DSR에 따라 한도가 정해집니다. 은행에서 한도를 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어떤 은행을 가던 한도는 동일합니다. 하지만 방법이 없는 건 아닙니다. 사업자를 내고 대출 받으면 됩니다. 사업자를 내면 대출 규제인 LTV와 DSR을 적용받지 않습니다. 사업자를 낼 수 없는 공무원, 대기업 재직자는 P2P나 대부를 활용하면 됩니다. 그럴 경우 담보 가격의 90%, 때론 그 이상도 빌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출을 많이 받을수록 은행, 저축은행, P2P로 넘어갈수록 금리는 올라갑니다. 오늘은 담보대출 잘 받는 방법과 대출 한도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 부탁드리고요. 상담이 필요한 경우 네이버 엑스퍼트를 통해 부탁드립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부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